안녕하세요. 자, 2학기에 만나는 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자, 2학기 첫 수업으로 생애설계의 이해와 실제 편입니다. 자, 그러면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오늘은 생애설계의 의미와 그게 왜 중요한지 배우게 될 거고요. 또 생애설계와 관련해서 나의 가치관과 또 우리 생애 주기별로 어떤 발달 과업으로 생애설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애 설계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설명된 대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목표를 세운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말로 말하면 인생의 목표를 세우는 거죠. 네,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계획하는 것을 생애 설계라고 합니다. 자, 생애 설계가 그러면 왜 중요할까요? 자, 왜 중요하냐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누가 뭐 너는 뭐 이렇게 해야 돼, 넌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해서 부모가 얘기한다거나 뭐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보다 자신 스스로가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주체적인 삶을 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자신의 생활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거죠. 아직 닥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미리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로 직업, 건강, 경제생활 같은 다양한 영역에서 변화가 있을 때 적절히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단계들이 있잖아요. 그 단계에서 뭐 새롭게 변화한단 말이죠. 그 변화나 환경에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번째로 예측하지 못한 일이 생겼다. 다른 말로 돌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계획을 했지만 그 계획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겼을 때 대처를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애 설계는 매우 중요하고요. 생애 설계를 하면서 인생을 살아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생애 설계를 할 때 원리가 있어요. 원리를 선생님이 5가지로 설명을 할 건데요. 먼저 종합성이라고 있어요. 종합성. 이 종합성은 뭐냐면 개인의 생활 전체의 계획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직업과 관련된 것만 계획하는 게 아니라 건강, 뭐 인간관계, 뭐 생각, 경제적인 부분, 뭐 가족 이런 거 다 나와 관련된 모든 것 전체를 계획한다는 면에서 종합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자발성이에요. 자발성은 말 그대로 자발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스스로 한다는 거죠. 네, 스스로 목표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애설계라고 하는 건 스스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누가 너는 뭐 이런 직업을 가져야 돼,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정하는 목표에 의해서 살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로 생애설계할 때 적합성이 필요하다고 해요. 나의 인생이기 때문에 나에게 적합한 수준으로, 나에게 적합한 수준의 목표를 설정해야겠죠. 나하고 관련이 있는 거니까. 자, 적합성. 네 번째로 현실성이에요. 현실성은 말 그대로 설계한 내용이, 그러니까 설계한 것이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것이어야겠죠. 너무 터무니없이 현실적이지 못하거나 뭐 상상 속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구체적이고 내가 실현할 수 있는 목표이냐, 그런 면에서 설계를 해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융통성이에요. 아까 말 그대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변화할 거고 돌발 상황, 예기치 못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자, 목표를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목표의 내용이라든지 목표의 내용, 목표의 방향, 이거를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변화가 생겼을 때, 어떤 상황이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걸 조절할 수 있는 융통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다섯 가지를 기본적인 원리로 해서 생애 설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생애 설계 절차 볼게요. 그럼 생애 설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생애 목표를 먼저 설정해야겠죠. 말 그대로 목표를 해야겠죠. 목표. 이 목표라고 하는 게 뭐 어떤 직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서 큰 목표를 설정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인생을 살겠다 이런 거죠. 나는 남들이 뭐라 해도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겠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나는 사회적으로 그래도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삶을 살겠다. 또는 나는 여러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가지면서 살겠다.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가치관들에 따라서 생애 목표를 하나 설정을 하는 거예요. 되게 크고 포괄적인 목표이죠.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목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걸 하고 나면 그러면 그렇게 살기 위해서 하위 영역에 있어서 어떻게 그 목표를 설정할 거냐, 이게 하위 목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럼 나는 뭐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생애 목표를 정했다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하위 목표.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겠다. 또 원하는 배우자를 선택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밑에 하위 영역, 뭐 직업, 뭐 경제적인 거, 가족, 또 뭐 관계, 뭐 건강 이런 것들에 대한 영역에 대한 또 다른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연결되겠지만 이건 더 구체적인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하위 목표, 그러니까 전체 종합적으로 나의 가치관의 생각 목표가 설정됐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영역별로 어떤 목표를 설정할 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되냐라는 실행 방안을 마련해야 되죠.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겠다. 내가 원하는 직업이라고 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가수가 되겠다라고 한다면 내가 만족스러운 사람, 난 노래 부르는 게 좋으니까 나는 만족스러운 삶에서 가수가 되겠다. 그럼 가수가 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지금 현재부터 앞으로 내가 해야 될 노력이라든지 준비 이런 것들을 얘기하죠. 지금부터 앞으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마련하는 것으로 생애 설계의 절차가 이루어지죠. 여러분이 실제로 이거를 막 어디 적어가지고 하지 않더라도 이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 이제 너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했을 때 대답을 빨리 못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2학기 때는 이 단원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애 설계들을 해나가 보는 것으로 우리 인생을 좀 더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으로 만들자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생애 설계를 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이 있겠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생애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관이 뭔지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나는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 거냐. 자, 여기 보시면 가치관이라고 하는 걸 정의 내려놨어요. 어떠한 일이나 대상에 대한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게 되는 원리나 믿음, 신념. 내가 뭘 인생을 살면서 어떤 걸 이루고 싶다, 어떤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가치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치관은 뭐 자기 만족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경제적인 안정일 수도 있고요. 뭐 사회적 지위와 관련된 가치관이 있을 수 있고, 가정의 행복과 관련된 가치관이 있을 수 있고요. 뭐 건강과 관련된 것도 있을 것이고, 뭐 도덕적인 면, 자기 발전, 또는 뭐 인간관계, 이런 유형들의 가치관들을 통해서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살겠다. 어떤 인생을 살고 싶다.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가치관과 관련이 있겠죠. 이걸 먼저 고려해야지 우리가 인생 생애 목표를 설정할 수가 있겠죠. 어떤 인생을 살 거냐, 살고 싶냐, 그 다음에 어떤 걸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가. 이게 가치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생애 주기라고 하는 것도 고려가 돼야 돼요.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인생의 생애 목표를 설정했으면 하위 영역의 목표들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시간에 따라서 내 개인 또 내가 속해 있는 가족의 삶이 변화되는 과정들을 단계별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단계별로 상황들이 변해요. 그 단계별로 내가 해야 될 역할, 내가 수행해야 되는 행동들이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생애 주기를 고려를 해야 돼요. 자, 생애 주기를 고려하면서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되는 게 발달 과업이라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각 생애 주기별로 꼭 수행해야 될 역할과 행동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거는 거의 누구나 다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필요하다, 의무, 해야 할 일, 꼭 해야 되는 거. 그게 이루어졌을 때 그 다음 단계에서 내 인생을 살고 생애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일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먼저 그런 생활 주기에는 개인 생활 주기와 가족 생활 주기로 나눠지는데, 개인 생활 주기는 말 그대로 개개인이 태어나서 사망할 때까지 거치는 발달 단계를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태어나고 나면 영유아기라는 시기를 거치죠. 그럼 영유아기 해야 될 발달 과업이 있겠죠. 뭐 언어를 배워야 되고, 뭐 걸어야 되고, 관계를 부모랑 애착 관계를 형성해야 되고, 먹는 것도 배워야 되고, 이런 거 배우잖아요. 그 다음에 아동기 가겠죠. 아동기. 아동기에서는 다양한 신체 구조도 익히고 읽고 쓰고 이런 것도 익혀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친구들하고 관계를 맺는 거, 그다음에 학교를 들어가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거, 뭐 이런 거 있겠죠. 그다음에 여러분 시기인 청소년기. 우리 배웠어. 1학년 때 아마 긍정적으로 자아 정체감을 형성해야 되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 진로도 결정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청소년기가 지나고 나면 성년기에 성인이 되겠죠. 그러면 직업을 선택하고 경제적으로 어떻게 자립할 건지, 그 다음에 배우자를 어떻게 선택할 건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결혼했다면 자녀를 어떻게 키울 건지, 이런 것들 같은 것들을 수행해야 되죠. 발달 과업으로. 그 다음에 중년기가 있어요.
중년기는 이제 안정적으로 직업도 가지고 있고 가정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노화가 이루어질 거고 직업도 이제 퇴직을 할 거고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해 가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발달 과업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노년기가 있겠죠. 이제 신체 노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계속 노화에 있어서 건강을 유지해야 되고 은퇴했기 때문에 은퇴한 생활에 적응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자신의 죽음, 배우자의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발달 과업들을 겪겠죠. 누구나 다 겪는 것을 발달 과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잘 수행했을 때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잘 이루어지는 거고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가족생활 주기는 1학기 때 우리가 뭐 식생활 부분, 주생활 부분에서 잠깐씩 얘기를 했어요. 이건 이제 가족이 기준이 되겠죠. 가족이 만들어지는 시기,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남녀가 결혼해가지고 가정을 이루는 시기부터 자녀가 태어나고 자녀들이 독립하고 그 다음에 배우자 중에 한 명이 사망하고 그렇게 되면 이 가정은 소멸되겠잖아요. 그런 과정을 가족생활 주기라고 하고요. 가족생활 주기는 말 그대로 가정이 형성되는 시기. 형성되는 시기에는 자녀가 태어나기 전까지를 얘기하니까 이제 신혼부부로서 서로에게 적응하는 시기, 그다음에 협의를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자라고 하는 시기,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자녀가 태어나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하는 것들을 준비하는 시기가 되겠죠. 이게 발달갑이 되고요. 그다음에 가정 확대기가 있어요. 확대기는 말 그대로 자녀가 태어나고 결국 자녀가 독립하기 전까지를 얘기하니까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자녀를 어떻게 돌봐야 될까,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될까, 자녀가 독립하게 되면은 어떤 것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 발달 과업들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가정이 축소되는 시기가 오겠죠. 이제 자녀들은 떠나고요. 자녀들은 독립하고 부부가 다시 관계를 잘 조정해서 살아야 되고 자녀의 결혼에 의해서 경제적인 부분도 준비돼야 되고 은퇴가 되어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은퇴하고 내가 노후 자금으로 어떻게 적응해 살 건지 이런 것들이 준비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이 가족 중에 배우자나 이런 사망할 거기 때문에 그것도 준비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인생을 마무리 짓고 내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할들, 발달 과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생애 주기와 가치관을 우리가 고려했다면, 그러면 이제 생애 설계할 때 주로 어떤 내용을 설계해야 되냐 이거죠.
직업도 설계해야 되고요. 건강도 설계해야 되고요. 경제적 자립도 설계해야겠죠. 말 그대로 직업 설계 같은 경우는 자신의 가치관이나 특성에 맞는 직업이 뭔지, 언제 직업을 가질 건지, 어떻게 준비할 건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겠죠. 또 계속 오네요. 자, 그 다음에 건강 같은 경우도 내가 뭐 스트레스나 또 요즘 감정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 다음에 어떤 운동을 해서 건강을 유지할 거냐. 건강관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도 설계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도 무시 못 하겠죠. 근데 직업을 갖기까지는 부모님이 경제적인 것들을 도와주시지만 실제로 이제 결혼을 하고 나고 직업을 갖고 나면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결혼 자금 어떻게 마련할 거고, 주택은 어떻게 마련할 거고, 소득은 어떻게 관리해서 노후는 어떻게 준비할 건지 이런 것들을 설계해야 되죠. 자, 이렇게 생애설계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 실제로 수업 시간에 생애설계 영역별로 생애설계 원리를 가지고 우리의 생애 목표나 하위 목표 이런 것들을 설정해보는 그런 활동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럼 이제 그 중에서 진로와 관련된 부분과 관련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